시청하신 여러분들께 성경의 줄거리를 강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본인은 신학대학이 아닌 일반 대학을 육십이 년에 졸업하였고 현재 시골에 있는 대한감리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권사입니다. 본인은 성경의 줄거리를 찾아서 그 줄거리를 이천구 년에 성경 속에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책으로 출판한 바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책의 내용을 시리즈 형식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삼라만상을 창조하시고 또 사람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목적은 그 피조물을 보시고 좋아하시려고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사 절, 십 절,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삼십일 절 등 일곱 번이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섯 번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고 마지막 삼십일 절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본인이 좋아하시기 위하여 사람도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를 피조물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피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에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셨고 또 이 백성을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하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의 목적인 즐거움을 얻기 위하여 그 피조물들을 관리하는 것을 다스림이라고 봤으며 이 다스림의 관점으로 본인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고찰하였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성경의 내용은 하나님의 통치의 행적과 통치의 사례와 통치의 수단들을 기록한 것이라고 보여졌고 이것이 본 강의의 핵심인 것입니다. 통치를 설명하기 전에 우선 아담에서부터 예수님까지의 연대를 살펴보면은 신구약의 전체를 기록해서 아담에서부터 예수님까지가 육십사 대로 나타나고 이 육십사 대에서 그 기간은 예수님 탄생까지 기간은 약 사천이백삼십사 년이 되는 겁니다. 이, 이 육십사 대와 사천이백삼십사 년은 모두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들을 그 연대를 산술적으로 가산한 거의 숫자입니다. 또 이에 대한 설명은 다시 차후에 드리기로 하-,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이렇게 육십사 대 사천이백삼십사 년의 그 기간을 여섯 단계의 통치기간으로 구분을 하였습니다. 제일 단계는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신 친정통치 시대, 제이 단계는 애굽의 노예 생활 시켰던 노예 생활 시대, 제삼 단계는 모세와 사사와 열왕을 통해서 다스렸던 대리통치 시대, 그리고 제사 단계는 바빌론의 포로로 보냈던 포로 생활 시대, 제오 단계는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삼 년여 통치하신 시대, 그리고 제육 단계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뒤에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영원토록 저희들을 다스릴 성령님의 파송 통치 시대로 이렇게 육 단계로 구분했던 겁니다. 물론 이, 이 단계는 물론 제가 정한 거예요. 아무튼 육 단계를 구분했고 이 단계들마다 통치 기간이 있습니다. 친정 통치 시대, 즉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신 시대는 약 이천이백삼십육 년이 됩니다. 그리고 노예 생활 시대는 성경에서는 사백삼십 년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걸 사백구 년이라고 해두었어요. 훗날 다시 기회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리통치 시대는 모세, 사사, 사울, 열왕까지 다 합쳐서 기간이 약 천삼 년이 됩니다. 그 다음번에 포로생활 시대는 성경 기록이 없지만은 많은 신학자들이 말씀하고 계시는 오백팔십육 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사천이백삼십사 년이라는 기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제가 말씀드리고 하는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신 친정 통치 시대, 즉 이천이백삼십육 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하면은 아담이 태어나서부터 이십이 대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때까지, 애굽에 들어간 때까지가 친정통치 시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친정통치 시대를 다시 초기와 중기와 말기로 세분을 하면은 초기는 아담에서부터 노아 홍수 때까지 약 기간이 천육백오십육 년이 됩니다. 그 다음번에 중기는 홍수 이후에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을 때까지 그 기간이 약 삼백구십 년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말기는 이삭이 태어나서 육십 세에 야곱을 낳고 야곱이 백삼십 세에 애굽에 들어간 요 기간 약 삼백구십 년이, 백구십 년이 됩니다. 이 기간이 요 세 개가 합쳐져서 이천이백삼십육 년 기간이 되는 거죠. 아무튼 기간은 이천이백삼십육 년이고 그걸 세분화되면 천육백오십육 년, 삼백구십 년, 백구십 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막연하게 정한 게 아니라 이 특징들이 전부 상이해서 그 특징을 분류해서 본다면은 초기 친정통치 시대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 삼라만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때에 하나님께서 간단한 행동 규범을 정하셔가지고 하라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먹으라 먹지 말라는 말씀하셨다는 거죠. 물론 말씀으로 세상을 다 창조하실 때 일 장 이십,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즉 사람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죠. 요 당시에 초기 친정통치 시대에는. 그리고 세 번째는 범법자를 직접 벌하셨다는 겁니다. 예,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일 따먹게 부추긴 뱀, 그리고 그 뒤에 아벨을 죽인 가인까지 하나님께서 직접 와서 예, 벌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한 사람의 의인을 살리기 위해서 전 인류를 홍수로 멸하시는 그런 극단적인 조치도 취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친정통치 시대에는 내가 누구다 하는 자기 신분 내지는 그 주체성을 밝히지 않았다는 거죠. 내가 누구다 하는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그렇지만 다음에 음, 말씀하시게 돼요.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번에 음, 사소한 겁니다만은 이때는 어, 에녹을 삼백육십오 세 때에 하늘로 데려가시기 전에 어, 다 해, 데려가시고 난 에녹을 빼고 난 아홉 분의 평균 수명이 구백십칠 세가 되는 거예요. 구백칠십 세가 되고 이때에 그 초산이, 이분들이 초산이 평균이 백십오 세가 되는 겁니다. 초산이. 그런데 중세에 와가지고 평균 수명이 음, 삼백십칠 년이 되고, 그리고 초산이 삼십구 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하고 평균 수명이 삼분의 일 정도 줄었고, 그리고 또 그 초산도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여가지고 그 당시에는 백십오 세 때에 초산을 했는데 이번부터는 평균 삼십구 세에 초산을 했다는 거죠. 아무튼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럼 중대는 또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이때는 의인을 살리기 위해서 또는 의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만은 중세에 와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의인과 관계없이, 의인과 관계없이 그냥 저 멀리 갈대우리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하셔서 그 사람의 과거를 묻지 않고 자기 기업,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집중적으로 지원하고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현대와 같이 대가족을 피하고 핵가족을 만들어 그들만의 오붓한 생활을 환경을 만들듯이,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신혼가정을 꾸리듯이 남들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고 하실 수 있는 대로 축복을 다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이민가게 하, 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름도 바꿔주시고, 그리고 그의 부인 사라가 구십 세의 나이에도 어, 아들 낳게, 이삭을 낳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심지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러 땅에 내려오셨을 때에 아브라함의 간청을 받아들여서 의인 오십 명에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는 그 의인 오십 명이 다섯 번의 그 수정을 해서 의인 열 명까지로 내려오도록까지 장기간 인간, 장시간 인간 아브라함하고 대화를 나눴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 아브라함을 사랑하셨다는 그런 간접적인 증명이 되겠습니다. 또 주의 모든 민족이 노아 총수를 치면은 이 노아가 살아남고 그 뒤에 아브라함은 노아가 십 대고 아브라함이 이십 대예요. 그러면 여기 십 대니까 이 십 대면은 아브라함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약 이십 촌 내외의 친인척이라는 거죠. 이 친인척 전부를 가나안 족속이나 아모리 족속이나 모압 족속이나 암몬 족속 어떤 족속이든 간에 이 전부를 적으로 간주하고 이 아브라함 가까이 못 오게 하고, 그리고 이 자기는 이 아브라함만 애지중지하고 보호 육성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나는 다른 자손의 하나님이 아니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물론 그 뒤에 나옵니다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지 다른 민족의 족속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구약 성경에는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자손, 아브라함만 자기 기업으로 삼고 자기 자손을 삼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세 번째는 초기와 다르게 하나님께서 범죄 현장을 내려 보셨다는 겁니다. 범죄 현장을 내려 보셨다는 건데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바벨탑 사건이 생겼을 때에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이 언어가, 언어를 혼잡하게 하자 하고 창세기 십일 장 칠 절에 말씀하셨고, 그 다음번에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제 내려가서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러셨어요. 즉 자기가 직접 내려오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때는 하나님께서 사건 현장, 그리고 범죄 현장을 직접 와서 조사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라는 걸 밝히셨다는 거죠. 즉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나는 여호와라 그러고 말씀하셔요. 그 다음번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러고 말씀하십니다. 즉 자기가 누구라는 걸 이제 드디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호와라, 나는 하나님이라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노아 때처럼 전체를 멸하지 아니하고 사건이 생긴 그 현장만 와서 멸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 중세가 초, 초기 친정통치 시대와는 다르게 친, 중기 친정통치의 특징이 이와 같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기 친정통치 시대는 어떤 에, 특징이 있었냐면은 에, 이 시대는 아브라함 때와는 다르게 꿈을 통하여 야곱이나 요셉에게 미래 일들에 대해서 예언 같은 것을 하셨으나 그 꿈들은 야곱이 처해 있는 고난을 이기게 하는 용기를 주신 것에 불과했고 할아버지인 아브라함 때와는 같은 친밀한 관계는 없었으며 아브라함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들을 실행하는 과정으로 보여지는 정도의 관계만 유지했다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저, 저 꿈의 사례를 보면은 야곱은 베델에서 얍복강 강가에서 그리고 브엘세바에서 꿈을 꾸었었어요. 그 꿈들은 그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마음의 위로를 준다든지 복을 준다든지 혹은 애굽에 내려갔을 때 별탈 없을 거다. 그리고 다시 대가족이 돼가지고 큰 민족이 돼서 다시 올라올 거다 하는 위로의 말씀을 하셨다는 그런 꿈을 꾸셨다는 거죠. 그 다음번에 요셉의 경우에서 꿈은 어떤 꿈을 꾸냐면은 어, 창세기 삼십 장 오 절에서 칠 절, 그 다음에 구 절에 나타나는 걸 보면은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내가 묶은 곡식단을 둘러서서 절하되이다 하는, 즉 말하자면은 자기 부귀영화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 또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되이다 하는 그런 꿈을 꿨다는 겁니다. 이것 또한 자기의 부귀영화에 대한 얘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야곱이 아들 요셉이 내려오라 그러는, 어, 애굽으로 내려오라는 말을 듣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 이민 갈 때까지는 좋았으나 결국 이민 가서는 그것이 약 사백여 년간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시발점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노예 생활이라는 이 자체가 칭찬받을 일이 아니고 즉 징계를 받은 일이라고 친다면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일들이 다 그렇듯이 징계를 받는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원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하나님께 범죄 사실이 있어야만 징계를 받는 거고, 그럼 범죄 사실이 어떤 사실이 있겠느냐? 그 범죄라기보다는 어떻게든지 간에 하나님한테 허물이 야곱이나 요셉, 즉 그 당시 지도자한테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랬으니까 노예 생활을 했을 거니까 했, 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지도자들이 지도자들이 있던 야곱이나 요셉의 허물이 어떤 것이 있냐고 성경에서 찾아본다면은 첫 번째로 야곱의 허물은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는 걸 소홀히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무엇보다 좋아하셨는데, 그리고 제사 받으실 때마다 꼭 예언도 하시고 축복도 하셨는데 그 제사를 우리 야곱은 소홀히 했다는 거죠. 야곱의 경우에 아브라함의 경우에 제사를 드리고 축복받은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야곱의 경우는 제사를 드리고 축복을 받은 것은 브엘세바에서 내려갈 때에 제사를 드리고 축복을 받은 경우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는 어떻게든지 간에 제사를 드리면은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하시는 게 그 거의 이 과정이에요. 예를 들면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에 축복을 하시듯이 어떤 의미에서든지 간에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면 꼭 어떤 식의 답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제사를 좋아하시냐는 증거를 출애굽기, 출애굽 할 때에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본다면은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로에게 가가지고 여호와께 제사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즉 사백 년 동안 제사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셔서 그 힘든 생활 속에 있는 백성들이 생활 살기가 활기가 살아나가기 어려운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고 싶어서 바로에게 가서 제사 좀 드리게 해달라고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의 가치 기준, 즉 말하자면 척도를 잴 때에 제사를 기준으로 했다는 거죠. 물론 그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특히 특, 그 좋은 사례가 하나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곧 제사는 가치 기준의 척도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가 어떻게든지 간에 이 자기가 제사를 무척 좋아하지만은 그래도 순종은 곧 좋아하는 제사보다도 더 좋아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좋은 일이 있든지 이사를 하든지 하면은 어, 어떻게든지 간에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는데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십삼 장 삼 절, 십삼 장 십팔 절 이렇게 해서 불렀는데 이삭과 야곱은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의 경우에 제사를 세 번을 드렸었어요. 이제 첫 번째 제사 드린 거는 이 라반을 떠나서 밧단아람을 떠나서 세겜에 도착했을 때에 자발적으로 제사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겜에서 사건을 일으키고 세겜을 도망하듯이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 베델에 가가지고 거기에 거주하면서 단을 쌓아라. 그래서 거기 베델에 가서 단을 쌓았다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또 세 번째는 예, 요셉이 애굽으로 내려오세요. 그래서 내려가면서 불안하니까 아버지가 살고 있던 브엘세바에 가서 거기서 희생의 제사를 드렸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같았으면 분명히 애굽에 도착했을 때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을 것인데 야곱은 단을 쌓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그, 그거는 제 추상입니다만은 물론 안 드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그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그 총리가 자기 아들이고 아주 경사스러운 일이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에, 아브라함 같아서는 제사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번에 우리 야곱이 어떤 허물을 또 가지고 있었냐면은 제사를 소홀히 했다는 것도 있지만은 두 번째는 야곱이 자기 형이 사냥터에서 돌아와 시장한 상태에 있을 때에 그 약점을 이용해 가지고 팥죽을 팔면서 장자권을 샀었어요. 그 다음번에 <clears throat> 자기 어머니 리브가가 뭐 소극적이고 자기는 소극적이고 자기는 끌려갔다고 하겠지만은 아무튼 리브가하고 그 하, 공모를 해가지고 아버지 이삭한테서 장자 축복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기는 막상 자기의 열두 아들 중에서 아무에게도 장자권을 공식적으로 주지 않고 애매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사후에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얻게 하고 또 자손들의 강력한 지도자 곧 구심점을 얻게 해서 통솔자가 없는 종족이 되게 하여 그 후손들이 각자 행동함으로 애굽의 바로왕의, 바로왕의 후손들을 노예로 삼기 편하게 만들어 주었다고 판단되는 것입니다. 또 제 세 번째 우리 야곱의 허물이 있다고 하면은 형께 쫓겨 밧단아람으로 갈 때 베델에서 꿈을 꾸고 그 꿈을 깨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으나 그 십일조를 드렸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셉이 또 어떤 허물, 허물을 가지고 있었냐 하면은 요셉은 삼십 세에 총리가 되고 그 들고 난 뒤에 누구의 사위가 됐냐면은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사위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적극적이든 소극적이든 그 내용은 깊게 알 수 없으되 그 나라의 신, 곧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의 사위가 되었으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그 제사에 에, 거기 우상 섬기는데 간접적이든 적극적이든 참여했을 거다는 거죠. 그리고 십계명은 출애굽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지만은, 즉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지만은 그 당시에 이 야곱도 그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그러한 어, 뜻을 자신한테 보여주고 자기가 행동 옮겼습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야곱이 그의 아들 시몬과 레위가 <clears throat> 세겜의 남자들을 다 죽이고 도망하듯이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너 베델에 가서, 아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너 베델에 가서 거주를 하고 거기서 단을 쌓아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때에 무슨 어떤 일을 하냐면은 그 야곱이 그들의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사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뜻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고, 요셉이 애굽 신의 제사장, 제사장 사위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십계명을 주지 않은 시기이지만은 하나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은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죽기까지는 그대로 두었다가 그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노예 생활로 그들을 노예 생활로 전락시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세 왕이 이, 이들을 노예로 삼았다 하고 출애굽기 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죽고 난 뒤에 바로 그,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러한 유래의 사례가 어떤 경우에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던 사사를, 사랑하시어 사사를 삼으시고 미디안과 아말렉을 미돈, 저, 기드온의 손에서 통해서 다 멸하시고, 즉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신 기드온이 적군들이 금장식품을 녹여서 에봇을 만들어 자기 성읍 오브라에 두고 그 두었더니 자기 백성들이 와서 거기다 절하고 거기다가 우상 섬기듯이 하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한테는 죄를 주, 묻지 않고, 즉 벌을 주지 않고 기드온의 자식들은 벌을 주어가지고 그 서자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그 자기가 칭찬하고 사랑하고 했던 그 솔로몬이 범죄를 말년에 범죄를 했는데 솔로몬한테는 벌을 주지 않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에 벌을 줘서 남 이스, 어, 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나라를 두터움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들은 축복한 그 사람한테는 죄를 묻지 않되 그 사람이 죄를 지으면은 그 후손들한테는 죄를 묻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어떤 그런 그, 어, 죄를 묻는 그런 기준이 그렇게 있다는 겁니다. 이 성경 기록을 보면은 이러한 사례들이 말기 친정통치의 특징이고 이러한 것들이 종국의 노예 생활을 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볼 때에 이 구약의 경우에 어떤 통치 과정의 기록을 보면은 원인이 없는 결과는 없었던 것이에요. 이런 엄청난 결과인 노예 생활을 생활에 원인이 없을 리가 없다는 관점으로 찾아보면은 이러한 허물들, 이러한 사례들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훗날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앗수르 각 지방으로 강제 이주를 당하고 또 약 백오십이 년 후에 남유다가 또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것 같이 그 당시에 지도자격인 야곱과 요셉과 그리고 그 이스라엘 민족이 어디에선가 하나님 보시기에 범죄한 사실이 있으므로 노예가 됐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경우는 모든 징벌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받는다는 것이죠. 아무튼 노예 생활을 징벌이라 봤을 때 이와 같은 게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내고 다음 강의는 육 단계 중 이 단계인 포로생활 시대 곧 일 차 암흑기를 강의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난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